연막을 뿌린 거 보니까 조심하십시오. 앞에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연막 2개 뿌렸거든요.
네.
여기서 잡고 갈까요? 어떻게 할까? 아이고 뭐야, 어디 가는 거야?
<laughs> 크라운의 그 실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나 어지러워.
<laughs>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우리.
아유,
자기장 오고 있습니다.
가야 돼요.
아유, 어디야 이거?
삼촌, 삼촌, 길 아니에요, 삼촌, 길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돌아가게, 돌아가게. 아, 어지러워.
아니, 그러니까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할머니 댁에서 적당히 드셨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삼촌한테도 운전대 주면
AussieKorean YouTube.
오호, 곰탱이. <laughs> 스나이퍼 MC님 반갑습니다. 윤태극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아, 재밌어지겠군.
약주가 지금 소주가 약간 들어가신 것 같습니다. 여포님 손 좀 푸셨어요?
네. 아니, 첫 판이에요 이게.
첫 판이에요? 그러면
잠깐 내려서 제조반 받았어요.
나도 첫 판인데.
아, 그래요? 그러면 슈퍼 루드라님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루드라님의 낙하산.
어, 저 초보인데요?
<laughs> 초본데 제 방송 많이 보셨잖아요. <laughs>
방송만 봤죠.
어떻게 낙하산을 <laughs> 그렇죠.
술 먹은 것보단 낫지 뭐.
<laughs>
<laughs>
5, 4, 3, 2, 1.
상당히 위험한 상황.
합니다 지금.
와, 야, 이게 뭐야? 어이가 없네.
<laughs> 자, 시작하자마자 다운을 당했습니다.
야, 이건 좀 심하다.
낙하산에서 내려오자마자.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들.
시작하자마자. 자, 그래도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거 뭐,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이 점점 감겨. <laughs> 눈이 점점 앞이 안 보여.
앞이 안 보여요? 잠깐만요, 앞이 안
<laughs> 윤태극님 맨날 갑분싸하고 잘 못한다고 하시더니 내려오자마자 <laughs> 5m도 못 뛰고 주무신다고 지금. <laughs> 아휴.
<laughs> 전 그래도
제 근처에 사람이 있습니다.
나샤. 어호. 어호. 와, 여기는 아시아 서버.
또 내려옵니다.
오케이, 저는 죽었습니다. 어허. <laughs> 오케이, 이어폰님 다시 들어오셨네요. Everybody ready? 다 준비되셨나요? 자, 우리는 혈기왕성한 20대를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폰님이 리드를 해주시면 저희는 그 리드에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스나이퍼 MC 윤태극님, 생각보다 쉽진 않죠? <laughs>
진짜 5초 만에 죽었어. 5초 만에. 말도 안 돼.
괜찮습니다, 강태훈님.
그래도 저는 10초만 잃긴 했는데.
<laughs>
뭐 가평 같은 데 가서 뭐 계곡 한번 찍을까요?
아우, 좋죠. <laughs>
오케이, 가평고.
고고.
여기 가평 가까워요.
자, 여편님의 선택은 로족. 강태훈은 오늘 목표 10m.
그래도 사람 없는 것 같은데?
네. 일단 바로 파밍을 하시고.
네, 일단은 안 보였어요. 지붕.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야.
오호.
이런 씨.
공님 하마터면 웅담 뺏길 뻔. 우리 윤태극님은 게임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네. 저는 시즌 1부터 했으니까 꽤 오래됐죠.
아, 그러시구나. 오, PC 배그는 안 하십니까?
전 시즌 그래도, 네, PC배그는 안 해보고.
네.
전 시즌에 그래도 크라운은 달았었는데.
사람이
아, 그래요? 어허, 사람?
예. 근데 지금 굉장히 어지럽네.
옆, 어.
<laughs>
<laughs> 야, 크라운까지 가셨구나. 그러면 윤태극님께서는 거의 그 스쿼드로 크라운을 찍으신 건가요?
예. 예.
아,
저 아까 그 친구랑 채팅방에 있던 친구.
어허. 두 분에서 같이 하시면 대화를 상당히 많이 하시겠네요.
아, 그렇죠. 술 먹고 많이 하죠.
어허, 그렇죠.
<laughs>
저도 예전에 일하러 갔다 와서 편안하게, 오케이, 맥주 한 잔 마시면서 하고 그랬습니다.
보십니다.
야, 크라운 티어시면 <laughs> 아까 좀 자존심이 상하셨겠는데.
아, 그렇게 죽기 쉽지 않아요.
<laughs> 그렇죠.
진짜. 죽고 싶어도 5초 안에 죽기 쉽지 않아요.
네, 그렇죠. 자, 이동을 해서 다른 곳에 가서 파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님 마이크 볼륨 좀 더 키우셔도 돼요.
맹살고기 잠시만요. 이거 잠깐 마이크 먹을게요.
네. <laughs> 맛있어? <laughs> 빨아먹지 마. 씹어 먹어야 돼.
네,
오.
네, 목적까지 넣어도 괜찮아요?
<laughs> 잘 들립니다. <laughs> 자기장 방향이 또 바뀌었네요.
자, 수류탄 한 번만 던질게요. 수류탄 한 번만 던질게요.
나 보급이 수류탄 던지면 떨어지나? 네.
아우, 못 돌아가네.
네, 안 떨어져요.
네, 못 먹는 거네요. 그러면 보급을 먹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아저씨들.
네.
<laughs> 옆 올라갔어?
는
우와, 역시 <laughs> 20대 확실히 틀리네.
예전에 이런 경우가 있었기
있었기 때문에.
때문에.
문 밟고 올라가면 안 되나?
네, M,
여기 이쪽으로 올라갔네요.
<laughs>
예,
차로에서.
예.
오.
MK.
아무나 드십시오.
저는 안 먹어요.
오케이. 자, 주변에 그 삼뚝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드세요, 형님들.
아무도 안 먹, 나 여기 3렙, 3렙.
예.
3렙 조끼.
삼렙 조끼 드세요, 형님. 총알 날아오네.
갑시다. 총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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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날라온다. 총알 날라와요.
타셔야 돼요, 타셔야 돼요.
지금 타셔야 돼. 나도 누가 나도 지금 내가 계속 열고 있는데.
오발, 오발.
아, 2번님 나랑 안 맞네.
<laughs>
계속 서로 열고 나랑 열고 닫기를 계속 하는데. 쏘지 마, 쏘지 마.
우리 쏜다고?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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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오우, 야.
무시하고 바로 가겠습니다.
쏘지 마.
잠깐만요, 잠깐만, 타시, 에이.
와, 이거 어떻게 피하지?
아, 여기 있구나.
쏠 때 바로 피하네.
나샤.
잡았어요.
Nice.
네.
Nice shot.
예, 잡았어.
나샤, 나샤. 네, 이동하겠습니다.
800가 좋긴 좋구나.
야, 뭐야.
난가?
<laughs> 예.
나구나.
<laughs> 음주운전.
아, 음주운전인데 이거 안 되는데?
<laughs> 아, 저기 또 있는 것 같네요.
아,
연막을 뿌린 거 보니까. 조심하십시오. 앞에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연막 2개 뿌렸거든요?
네.
여기다 잡고 갈까요? 어떻게 할까? 아, 이거 뭐야? 어디 가는 거야?
<laughs> 크라운의 그 실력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나 어지러워.
<laughs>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우리.
자기장 오고 있습니다.
가야 돼.
아, 이거 어디야, 이거?
삼촌, 삼촌, 길 아니에요, 삼촌, 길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돌아가게, 돌아가게. 아, 어지러워.
아니, 그니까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그니까, 이게 할머니 댁에서 적당히 드셨어야 된다니까. 그니까, 삼촌한테도 인정돼 주면 안 돼.
아, 진짜 어지러워서 그래. 아, 바꾸죠.
네,
안
아, 네네,
바꿉시다.
되겠다.
바꿔요, 바꿔요.
오케이.
아, 어지러워.
타시죠. 고고!
어머, 어머, 체력 봐. 체력 채워야 돼요.
이거 여기 장난 아닌데?
체력 채우고 가겠습니다.
채워야 돼, 채워야 돼, 채워야 돼.
채워야 돼. 채워야 돼.
빨리빨리. 다운되겠는데.
아, 기절했어.
잠깐만요.
끝냈다. 아, 이거. 아, 미안해. 아.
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하.
다 죽었다. 아, 이거 난리 났다. 야, 이거 난리 났다. 야, 진짜. 야, 이거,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지?
아, 이거 뭐야?
자, 제대로 싸움.
아, 피 못 채워, 못 채워. 아, 이거 피 못 채워, 못 채워. 아, 진짜,
아하, 상처로 보내버린 슈퍼루드라님.
하지마. 하지마.
잠깐만. 아, 게임 접어야 되겠다.
하지마, 그냥. 하지마.
아, 접어야 되겠다, 이거. 아이씨. 아, 잠깐만.
아이고, 참.
아, 예. 다시 채팅방으로 복귀.
아, 뭐야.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채팅방으로 복귀.
알겠습니다.
퇴각하라. 퇴각하라. 퇴각하라.
나는 거의 팀킬이 팀킬. 미안해요. 아, 여러분.
괜찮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이건 아니다.
재밌는 방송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채팅방으로 갈게요.